462번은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 ABCD가 있고 그리고 두 변 AD, CD 위에 PQ 그리고 PBQ를 연결한 게 정삼각형이 될 때 AP의 길이를 구해볼게요. PB 여기 AP를 변수 X로 두면 이 변이 2가 될 거고, 그러면 정삼각형이 된다고 했으니까 정삼각형의 한 변은 피타고라스 직각이니까 루트 x제곱 플러스 4가 되겠죠. 그러면 여기도 한 변이 2고 직각이니까 당연히 여기는 x값이 돼야지 이 변이 x제곱 플러스 4로 표현될 수 있겠죠. 그러면 여기 PD 길이는 2-x 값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2-x가 되겠죠. 여기 x값이니까. 그러면 이 한 변은 피타고라스 루트 2-x의 제곱 플러스 2-x의 제곱이 될 거고, 그러면 이게 정삼각형이 돼야 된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이변과 이변은 같을 거니까 같다고 하면 x에 관한 2차식이 되겠네요. 그럼 제곱해주면 x제곱 플러스 4, 그 다음에 제곱해주면 2-x 제곱의 2배 될 거고, 이거 전개해주면 x제곱이니까 2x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니까 마이너스 8x 2배, 그 다음에 플러스 4니까 플러스 8이 될 거고, x제곱 넘겨줘서 빼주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4가 0이 된 x값. 그냥 인수분해 되지 않으니까 근의 공식 쓰면 마이너스 8 짝수니까 2분의 1배 4 플러스 마이너스 4의 제곱 16 마이너스 ac 4 빼면 4 플러스 루트 12와 4 마이너스 루트 12가 가능하겠죠. X값이. 근데 한 변이 2인데 이 x값이 4 플러스 루트 12가 될 수는 없겠죠. 그러니까 4 마이너스 루트 12일 거고, 4 마이너스 루트 12는 4 곱하기 3이니까 2 루트 3, 1.4, 1.7 몇이니까 이게 0. 몇몇 되겠죠. 그러니까 결국에 x값은 4 마이너스 2 루트 3 이렇게 구해낼 수 있겠네요.